안녕하세요. 건강짱짱이에요. 오늘은 당을 줄이면서도 포기하지 않아도 되는 맛있는 식단 팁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1. 밥을 바꾸면 몸이 바뀐다. 첫 번째, 밥을 바꾸자. 흰쌀밥 대신 곤약쌀, 현미, 귀리를 섞어보세요. 예를 들어 곤약쌀 30%, 현미 70%면 포만감은 그대로인데 혈당은 훨씬 천천히 올라가요. 밥은 포기 못해 하시는 분들께 딱이에요. 2. 단맛은 그대로, 설탕은 안녕. 두 번째, 설탕 대신 건강한 단맛을 써보세요. 에리스리톨, 올룰로스, 스테비아 같은 자연 감미료는 당분은 거의 없고 단맛은 충분해요. 예를 들어 두유에 시나몬이랑 에리스리톨 살짝. 디저트처럼 달콤한데 혈당 걱정도. 3. 간식도 똑똑하게. 세 번째, 간식은 꼭 필요한 순간에 가볍고 바삭하게. 감자칩 대신 오븐에 구운 병아리콩 스낵 또는 두부로 만든 팬케이크 어때요? 과일도 무작정 많이 먹기보단 블루베리나 자몽처럼 GI 낮은 과일 위주로 소량만. GI는 혈당 지수를 말하는데 GI가 높은 음식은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떨어뜨려서 배가 더 빨리 고프고 피곤하고 살이 찔 수 있어요. 특히 당뇨, 인슐린 저항, 체중 관리가 중요한 사람들에겐 저 GI 식단이 건강에 더 좋아요. 혈당 조절은 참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맛까지 포기할 순 없잖아요. 당을 줄이면서도 맛있고 든든한 식단, 우리 함께 조금씩 실천해봐요. 맛있게 건강하게 오늘도 함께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